양초로 국을 끓여 먹은 사람들.
양초로 국을 끓여 먹은 사람들.
서울 구경에 나선 김서방이 으리으리한 대궐과 커다란 기와집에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시장 여기저기를 기웃대던 김서방의 눈에 흰 가래떡처럼 생긴 것이 주변을 환하게 밝혀주는 것이 보였습니다.
우와.
김서방이 주인에게 묻자 껄껄껄껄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양초를 모르는 걸 보니 시골 양반이구먼.
주인은 양초에 대해 설명해 주었습니다. 김서방은 마을 사람들에게 줄 양초를 사서 시골로 돌아왔습니다. 김서방은 서울에서 본 것들을 자랑하느라고 정작 양초에 대한 설명은 쏙 빼먹고 나눠주기만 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마을에 사는 남자들은 양초를 들고 정자나무에 모였습니다. 양초를 어디다 쓰는지 몰랐던 남자들은 김서방이 친척집에 가느라 집을 비웠다는 말에 훈장을 찾아갔습니다.
훈장님, 도대체 이 물건은 어디다 쓰는 건지요? 훈장님은 뭐든 다 알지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훈장 역시 처음 보는 물건이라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업신여길까봐 아는 체를 했습니다. 오호, 이런 무식한 사람들을 만나. 이건 뱅어라는 물고기를 잡아 말린 것이야.
그랬군, 그랬군. 훈장님, 여기 실같이 뾰족한 건 무엇인지요?
어허, 그건 주둥이일세. 훈장의 말을 철석같이 믿은 남자들은 어떻게 먹는지 물었습니다. 가만 보자. 서울 사람들은 이것을 국으로 끓여 먹는다네.
음.
큼직하게 썰어서 간장으로 간을 하지. 내 부인에게 끓여오라 시키겠네.
오.
잠시 뒤 양초 여섯 자루로 훈장의 부인이 촛국 여섯 그릇을 내왔습니다. 그런데 기름이 둥둥 떠 있어서 선뜻 먹지를 못하자 훈장이 한마디 덧붙였습니다. 에이, 좋은 국일수록 말이야 기름이 많은 법이야. 쇠고기국도 기름이 많지 않은가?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훈장과 남자들은 그제야 촛국을 떠먹었습니다. 그런데 남자들과 훈장의 목구멍이 아파왔습니다.
음.
그때 김서방이 훈장을 찾아오자 훈장은 얼른 한 그릇 먹으라며 국을 내주었습니다. 김서방은 깜짝 놀랐습니다.
어? 그건 국을 끓이는 게 아니라 양초라는 물건인데요. 불을 밝히는 데 쓰는 겁니다.
잉?
김서방의 말에 남자들은 목을 부여잡고 펄쩍펄쩍 뛰었습니다.
나 죽는 거 아니야?
김서방이 양초 사용법을 보여주었습니다. 양초 심지에 불이 붙자 주변이 환해졌습니다. 부, 불을 삼켰으니 어서 냇물에 들어가서 우리 불을 끄세. 어, 어, 가자고.
아, 빨리, 빨리. 아,
훈장과 마을 남자들이 냇물로 달려가 풍덩 빠졌습니다. 물 위로 머리만 내밀고 있는 모습을 지나가는 나그네가 보았습니다. 나그네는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어, 어, 저, 저, 저거 도, 도깨비 아니야?
어, 어, 맞네.
정신 차리자.
어. 나그네는 도깨비들이 담뱃불을 무서워한다는 말이 떠올라 담뱃대에 불을 붙였습니다. 이를 본 훈장은 허둥거렸습니다. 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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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람이 우리 배 양초에 불을 붙일 건가 보네. 뛰어서 머리까지 담그세. 그러세. 훈장과 남자들은 머리까지 냇물에 담갔습니다. 그 모습을 본 나그네는 도깨비는 역시 담뱃불을 무서워한다며 가던 길을 계속 갔습니다.
끝.
끝.